안녕하세요. 산재 무엇이든 물어보살의 김동욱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다빈도 산재 질병 중 하나인 만성 폐쇄성 폐질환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는 것은 영어로는 이제 씨오피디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이게 정의가 만성 염증에 의한 기도와 폐 실질의 손상으로 인한 회복 불가능한 기류 제한을 특징으로 하는 질병을 말합니다. 이게 좀 어려운데 조금 더 쉽게 표현하자면은, 우리가 이제 담배를 피우던 사람이 조금만 빨리 걸어도 숨이 차고 기침이나 가래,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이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산재법에서는 장기간 고농도의 석탄, 암석 분진, 카드뮴 분진 등에 노출되어 발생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하고 있는데요. 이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이것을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clears throat> 위와 같은 분진에 이십 년 이상 노출되거나 또는 이십 년이 안 되더라도 어떤 갱이나 지하 공간과 같은 밀폐된 공간에서 일하신 분들은 이십 년이 안 돼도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직업적으로는 석탄이나 석회석 광업소를 비롯해서 여러 종류의 광산에서 채광작업 등에 종사하는 직종, 또는 이제 벌크선에서 <clears throat> 유연탄 등을 하역하는 항운노조 조합원, 그리고 각종 석재를 가공하는 석공들, 그 다음에 이제 시멘트 제조 공장에서 분진에 노출되는 사람들, 그리고 건설 현장에서 뭐 압입공, 뭐 터널 굴진공, 그 다음에 이제 미장공, 할석공 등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네, 만성 폐쇄성 폐질환으로 이제 산재를 신청하면은 상병 상태 확인을 위해 두 차례의 폐기능 검사를 먼저 진행하는데요. 이 두 차례의 검사에서 모두 일 초율이라고 불리는 수치가 칠십 퍼센트 미만이면서 동시에 일 초량이라고 불리는 수치가 정상 예측치의 팔십 퍼센트 미만으로 나와야 산재가 인정될 수 있습니다. 이 폐기능 검사가 끝나고 나면은 이후에 이제 업무적 요인과 이제 만성 폐쇄성 폐질환 간의 인과관계 확인을 위해 먼저 근로복지공단 본부의 자문을 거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직업환경연구원이라는 곳에서 전문 조사를 거친 후 최종적으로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에서 최종적으로 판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판정에 따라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된다면 <clears throat> 위에서 진행했던 두 차례 폐기능 검사의 수치에 따라서 장애 등급이 결정되는데요. 일 초량이 칠십 퍼센트 이상에서 팔십 퍼센트 미만이면은 제십일 급의 장애급수를 받고, 일 초량이 오십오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미만이면은 제칠 급에 해당되고, 일 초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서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오십오 퍼센트 미만이면은 제삼 급에 해당합니다.
여기서 제십일 급은 일시금으로만 받을 수 있고요. 제칠 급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일시금과 연금 중에 선택할 수 있고 제삼 급인 경우에는 연금으로만 지급합니다. 그리고 한편 그 일초량이 삼십 퍼센트 미만인 수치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이때는 장애급여를 지급하는 것이 아니고 요양 대상자로 보아서 요양급여를 지급받고 휴업급여를 그 기간 동안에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만성 폐쇄성 폐질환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분진 사업장에서 일했던 많은 분들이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증상을 가지고 있음에도 이것이 이제 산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몰라서 산재 신청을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분진 노출 경험이 있고 또 숨이 차거나 기침 또는 뭐 객담, 호흡곤란 등이 동반된다면은 주변에 있는 산재 전문 노무사와 한번 상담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산재 무엇이든 물어보살의 김동욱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